자, 친구들 이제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 말씀 나와라 얍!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준비. 말씀 나와라 얍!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이 사람은 삭개오예요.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돈을 걷어서 나라에 바치는 세리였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었어요. 짤랑짤랑! 삭개오는 나라에 바쳐야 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 걷었어요. 그래서 돈이 아주 많은 부자였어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아, 삭개오는 욕심이 너무 많아. 삭개오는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가. 아, 나 삭개오가 정말 싫어. 삭개오와 친하지, 친하게 지내지 않을 거야. 누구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아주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신대요. 삭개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두근두근 삭개오는 얼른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우와, 드디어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삭개오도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갔지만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삭개오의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 그때 삭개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저기 저 나무 위로 올라가면 예수님이 보일지도 몰라. 삭개오는 사람들을 앞질러 달려갔어요. 그리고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영차, 영차, 영차. 사람들은 나무에 올라가는 삭개오를 보고 수군거렸어요. 저기 저 삭개오 좀 봐. 부끄럽지도 않나 봐. 그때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렴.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쉬어야겠다. 삭개오는 이 말을 듣고 뛸 듯이 기뻤어요.
삭개오는 나무 밑으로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맛있는 음식과 편히 쉴 곳을 만들어 드렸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또 수군거렸어요. 예수님은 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하시는 거야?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약속했어요. 예수님, 저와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줄래요. 또 제가 사람들을 속여서 더 많이 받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돌려줄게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너희 집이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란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에게 감사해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자, 이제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하나님, 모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